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 지난주에 우리는 이제 칭의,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행이 하나님 앞에 결코 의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함께 나누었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선행에 대하여 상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은혜로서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오늘은 이제 말씀과 성례에 대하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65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은덕에 참여할 수 있는데 이 믿음은 어디에서 옵니까? 성령에게서 옵니다. 그분은 거룩한 복음의 강설로 우리의 마음의 믿음을 일으키며 성례의 시행으로 믿음을 굳세게 하십니다. 자, 이 질문은 믿음과 성례 사이의 연관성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의 믿음과 성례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 연결성이 무엇이 있는가라는 부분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 보시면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와 그 모든 은덕에 참여하게 되는데 그 믿음은 어디에서 오는가? 성령에게서 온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데 이 믿음을 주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게 하죠. 또한 말씀과 성례를 통해서 이 믿음을 주시고 강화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어디서 옵니까? 성령님을 통해서 와요. 근데 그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뿐만 아니라 말씀과 성례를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강화시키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이 말씀을 수단으로 하셔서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고 성례로서 확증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신 주님께서 이 믿음을 어떻게 확증시키시냐면, 강화시키시냐면 성례를 통하여 확증하고 강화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때문에 말씀과 성례는 분리되거나 구별된 게 아니에요. 말씀과 성례는 함께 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은덕에 참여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믿음을 성례를 통해서 그 믿음을 강화시키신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8장에 보면요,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재정을 맡았던 한 내시가 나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 예배를 드리러 왔다가 돌아가는 길에 마차에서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읽게 되죠. 근데 그 말씀을 읽는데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안 되고 있었어요. 그때 성령께서 전도자 빌립에게 마차로 가까이 가라 라고 하십니다. 빌립은 마차에 가보니까 그 마차에서 들리는 소리를 듣게 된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읽고 있는 내시의 소리를 듣게 된 겁니다. 근데 문제는 내시가 말씀을 읽고 있지만 도대체 이게 무엇을 말씀하는지 깨닫지 못한 거예요. 내시가 가르치는 사람이 없어서 이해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자 마차에서 가까이 가서 그 이야기를 들었던 빌립이 그 내용이 무엇인가를 얘기하죠. 바로 예수님에 관한 내용이다라는 사실을 알려줘요. 그리고 길에 가던 내시는 물이 보이자 세례를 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빌립에게 세례를 받고 가던 길을 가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죠. 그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세례를 받고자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빌립을 통하여 아, 이 말씀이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구나라는 사실을 믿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을 행해요? 세례를 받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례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확증시켜주는 외적인 표시인 거예요. 세례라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가지도록 하고 또한 성례는 우리가 가진 이 믿음을 강화시키고 확증해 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와 같은 성령의 사역은 말씀과 성례 두 부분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이 믿음이라는 것이 마치 우리의 선택이나 우리의 어떤 의지로서 얻어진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행위구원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하죠. 하나님의 구원 100%와 우리의 선택 100%가 결합될 때 우리는 구원을 누리게 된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절대 주권적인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만 우리가 믿음을 갖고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을 뭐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믿음은 우리에게 어떻게 오는 거예요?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리고 성례를 통하여 그 믿음을 강화, 확증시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사역이에요. 우리가 앞에서 나눈 거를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첫째는 복음의 선포를 통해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어디로부터 오는 거예요?
성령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온 것이고 그 믿음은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와요. 근데 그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이 오는데 그 방법이 뭡니까? 복음의 강설, 말씀의 선포를 통해서 우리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믿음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둘째는 성례 시행을 통하여 그 믿음을 굳세게, 강하게 확증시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성령께서는 복음의 선포를 통하여 우리 마음의 믿음을 일으키실 뿐만 아니라 성례의 시행을 통하여서 그 믿음을 보증하고, 보존하고 확증하시고 인치시는 거예요. 복음이 선언서라면 성례는 거기 붙어있는 신적인 뜻을 나타내는 인장이다, 도장과 같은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말씀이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우리의 구원에 관하여 무엇을 약속하든지 간에 성례는 거기에 덧붙여서 그것을 도장 찍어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외적인 표시인 거죠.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다라는 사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은 누구나 이해를 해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외적으로서 증거할 때, 외적으로서 그것을 우리가 확인할 때 무엇이 필요하냐면 성례를 통하여 주님은 우리에게 그 외적인 표시를 부여하셨다는 거예요. 마치 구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살아가도록 하시면서 그에게 할례를 통하여 하나님 안에 속한 자임을 나타내셨듯이 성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나타내는 외적인 표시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돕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확증하고 강화시키기 위하여 이 성례를 제정하셔서 우리가 이 성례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구속을 받은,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믿음을 더욱더 강화시키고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도록 만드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처럼 성령께서는 복음을 통하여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그 우리 안에 일으킨 그 믿음을 성례 시행을 통하여 강화, 확증하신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성령이 말씀과 성례의 관계에서 다른 점이 있어요. 성령은 우리 속에 유효적인, 유효적인 원인, 그리고 말씀과 성례는 수단적인 원인으로서 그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그 일들이 일어나도록 행하시는 분인 거예요. 근데 말씀과 성례는요, 수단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믿음이 일어나게 되는 직접적인 원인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 믿음을 일으키도록 하는 도구가 뭐냐면 말씀과 성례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단적인 원인인 거예요. 두 번째, 성령께서는 말씀 및 성례와는 관계없이 우리 안에서 믿음을 일으키나 말씀과 성례는 성령을 떠나서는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과 성례는 수단적 도구잖아요. 근데 성령께서는 본인의 뜻대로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과 성례 없이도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도 역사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말씀과 성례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이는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는 말씀과 성례 없이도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시나 말씀과 성례는 성령을 떠나서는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성령께서는 누구 안에 거하든 유효적으로 일하세요. 그러나 말씀과 성례는 그렇지 않아요. 성령께서는 독립적, 주권적으로 자유롭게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분은 자기의 뜻하신 바를 따라 성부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그 뜻하신 바를 언제나 이루실 수 있는 분인 거예요. 근데 말씀과 성례는요, 성령의 역사 없이는 아무런 효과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한 성례가 일어날 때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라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를 안 해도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그 일을 행하시지만 우리가 더욱더 그것을 사모함을 통하여 말씀과 성례를 통하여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안에 이 믿음을 더욱더 확증하고 강화시켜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믿음, 회심, 위로, 구원의 확신 등은 그래서 성령께서 말씀과 성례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성령과 말씀과 성례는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는 이 말씀과 성례를 통하여서 우리 안에 믿음이라든지 회심이라든지 위로, 구원의 확신 등을 일으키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말씀과 성례를 통하여서 우리 안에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강화시키시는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주된 일이 무엇이냐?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깨닫게 하고 또한 믿음을 주시고 믿음을 강화시키는 이와 같은 일들을 하신다는 사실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성령을 은사주의적으로 이제 이해를 해서 마치 성령의 역사하심이란 성령의 충만함이란 내가 방언을 하고 귀신을 내어 쫓고 어떤 사람의 병을 고치는 것, 이 은사적인 부분이 마치 내가 성령의 역사하심을 온전히 누리는 것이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라는 것을 주실 때는 교회의 덕을 세우고 교회를 질서 있게 세우기 위한 목적 속에서 주시는 거예요. 개인의 어떤 영적인 수준이나 개인의 어떤 영적인 역량을 나타내기 위하여 방언을 주고 귀신을 내어 쫓고 또는 뭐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고린도전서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고린도의 성도들은 어땠습니까? 성령의 역사하심을 그런 은사적인 부분에서 이해하다 보니까 그걸로 성도들을 차별하는 거죠. 당시 이방인들도 방언이라는 걸 했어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방언을 못하는 이들이 나타나니까, 야, 그 이방인들도 하는 방언을 넌 못해? 하나님의 사람이란 방언 정도는 기본적으로 해야지 라는 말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던 거예요. 근데 성령의 역사는 각 사람의 역량을 따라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은사를 주시는 것뿐이지 그것이 우리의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는 말씀과 성례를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을 일으키시고 그 믿음을 강화시키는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깨닫게 하고 믿음을 주시고 또한 성례를 통하여 그 믿음을 강화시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나아가도록 만드신다라는 겁니다. 66문을 보겠습니다. 성례가 무엇입니까? 우리 답을 함께 읽겠습니다. 성례는 복음의 약속에 눈에 보이는 거룩한 표와 인으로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것입니다. 성례가 시행될 때 하나님께서는 복음 약속을 우리에게 훨씬 더 충만하게 선언하고 확증하십니다. 이 약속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단번의 제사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은혜로 주신다는 겁니다. 자, 성례는 뭐예요? 1번에 보시면 성례는 복음의 약속의 눈에 보이는 거룩한 표와 인으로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것으로 언약의 표고 의무의 표이고 구별된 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성례는 보이는 표식이에요. 보이는 인증이죠. 이것은 누가 만든 거예요? 하나님이 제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성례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언약의 표라는 거예요. 언약의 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속했다라는 사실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있다라는 언약의 표인 거예요. 또한 교회가 마땅히 해야 할 회개와 믿음의 의무에 대한 표인 거예요. 그리고 참된 교회를 다른 모든 종교들과 구별짓도록 하는 표인 거예요. 그래서 성례는 언약의 표, 의무의 표, 구별의 표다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같은 성례의 목적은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념하여서 믿음으로 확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성례는 우리가 약속에 대해 믿음을 갖도록 인도하며 그에 대한 보증의 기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다라는 사실을 보증하고 인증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성례가 시행될 때 주어지는 은혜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의 약속을 우리에게 훨씬 더 충만하게 선언하고 확증하신다. 이 약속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단번의 제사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은혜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성례는 복음의 약속을 확증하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복음의 약속을 확증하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이 약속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단번의 제사 때문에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은혜로 주신다라는 이 복음의 약속을 확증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례가 나타나는 것은 그리스도와 그가 베푸시는 모든 은덕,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교제와 그 은덕에 참여하도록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례가 시행될 때는 그리스도의 모든 은덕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온전한 교제를 이루도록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와 같은 성례는 말씀의 사역자에 의하여 시행이 되는 거예요. 성례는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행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세워진 신적 권위를 갖고 있는 말씀의 사역자에 의해서만 행해져야 돼요. 왜 그러냐? 교회의 질서를 위해서예요. 만약 성도들이 개인적으로 성도들이 성례나 세례나 성찬을 실행할 수 있게 된다면 여러분 교회의 질서가 어떻겠습니까? 엉망진창이 되죠. 질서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말씀의 사역자를 통하여서 세례와 성찬을 행하게 함을 통하여 교회의 질서를 지킬 뿐만 아니라 실제적 교통과 상호적 참여를 통하여 공적 시행을 하도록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례는 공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개인적이고 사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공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의 사역자를 통하여 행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67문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면 말씀과 성례 이 둘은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구원의 유일한 근거가 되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로 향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까? 참으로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구원이 우리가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단번의 제사에 있다는 것을 성령께서는 복음으로 가르치고 성례로 확증하십니다. 로마서 6장 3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10장 16절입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말씀과 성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제사로 우리를 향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는 복음으로 가르치고 성례로 확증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거틴은 4세기의 그 히포의 교부였던 어거틴은 그런 얘기를 해요. 성례가 무엇이냐? 눈에 보이는 말씀이다 라고 얘기해요. 눈에 보이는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듣는 말씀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나 성례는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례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하게 되고 또한 우리가 그 은혜를 통하여 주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확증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것과 성례 자체가 구원을 이루는 것은 아니에요. 말씀과 성례가 담고 있으며 지향하는 바가 우리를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과 성례가 담고 있고 지향하는 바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근거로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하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말씀과 성례는 우리의 유일한 근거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제사로 우리를 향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과 성례가 우리를 구원을 누리도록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말씀과 성례는 분리해서 생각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같은 점이 많고 조금 다른 점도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은 듣는 것이지만 성례는 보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고 강화시키지만 성례는 그 믿음을 강화만 시킨다라는 것이죠. 말씀은 성례의 표를 통해 확증하며 성례는 말씀을 통하여 확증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례를 우리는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례에 참여하게 될 때 그 성례가 얼마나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것인가를 이해하고 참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매번 이 연례적인 행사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성찬에 참여하고 때로는 뭐 세례를 받으면서도 아이고, 교회 다니면 당연히 해야 되는 것, 이거 뭐 우리는 하계월마다, 우리는 이제 분기마다 한 번씩 하죠. 한 3번 정도 하는데 그렇게 하니까 뭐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례가 우리에게 주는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확증하고 더욱더 강화시켜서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도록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례를 바라보는 관점들, 시각들을 새롭게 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눈에 보이는 말씀을 더욱더 귀하고 아름답게 여기고 잘 참여하는 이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68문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신약에서 제정하신 성례는 몇 가지입니까? 거룩한 세례와 성찬 두 가지입니다. 구약하에서는, 옛 언약하에서는 유월절과 할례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 주어져 있는 그와 같은 중요한 일이었죠. 그러나 신약, 새 언약 아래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딱 두 가지만을 제정하셨어요. 그것은 세례와 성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 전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나눠주시며 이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죠. 또한 제자들을 떠나시면서 하늘에 올라가시기 전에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제정하신 바는 두 가지뿐이에요. 세례와 성찬. 그래서 우리는 이 세례와 성찬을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잘 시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로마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이 세례와 성찬 외에 5가지의 성사를 더 붙이죠. 그들은 7가지 성례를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말씀에 어떤 증거도 없는 거예요. 근거도 없어요. 그냥 그들이 편리를 따라서 이와 같은 것들이 구원을 위하여 필요한 것인 것처럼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오직 세례와 성찬만을 제정하셨죠. 오늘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마치 하나님의 말씀에도 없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그것이 마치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처럼 제도화시키고 형식화시키고 예배화시키는 일들을 우리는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는 세례와 성찬 이 두 가지의 제정을 통하여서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그 일을 시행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마치 제도화시키고 형식화시키는 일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살펴봐야 되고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성례를 그래서 우리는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며 지켜갈 수 있어야 돼요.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우리는 성례를 잘 시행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믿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그것을 온전히 누림으로 그리스도 안에 교제를 이루고 상호 협력하고 참여함을 통하여 하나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공동체라는 사실, 주 안에서 함께 세워져가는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가 더욱더 깊이 누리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의 믿음은 성령으로부터 오고 성령께서는 우리의 모든 구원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세요. 그래서 복음을 통하여서 믿음을 주시고 그리고 성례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확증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얻는 것은 성령을 통하여 오고 있다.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의 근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지향하는 성례를 우리가 잘 사용해서 믿음을 강화시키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나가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언제나 주님의 말씀과 성례의 이 관계성을 잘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